굳이 뭐 이런 돔라이트 필요해? 이게 막상 있으니까 간지가 아주 그냥 폭발하네요. 플시머의 지갑을 노리는 또 하나의 장비가 나왔습니다. 에어버스 돔라이트입니다. 오버헤드 패널을 곁들인 wingflex 320 오버헤드 패널입니다. 먼저 구성품을 보죠. Quick Start Guide, 오버헤드 패널 본체. 야, 만듦새 정말 훌륭한데요. USB 케이블, 그리고 multi plug를 지원하는 아답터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보면 외부 내부 라이트 APU 스위치, anti-ice prove it record 버튼, 그리고 air condition control 및 APU bleed, 연료 펌프 및 전력 스위치, ILS 스위치, fire test 및 경고 패널까지, 그리고 와이퍼까지. 정상적인 preflight 절차에 필요한 버튼은 거의 다 있어서 in-game에서 카메라를 움직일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후면엔 100x100 VESA mount hole이 배치되어 있고요. 데스크에 놓고 사용하기 위한 스탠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편한 각도로 조절하며 이용 가능하고요. 하단엔 USB 포트와 전원 연결잭이 있습니다. 일단 외관만 살펴보았지만 제품 quality가 너무 훌륭합니다. 버튼과 스위치 조작감을 한번 살펴보죠. 잘 고정된 스위치는 명확한 toggle 조작감은 물론 tactile 피드백을 제공하고 있고요. 스위치 헤드도 돌아가지 않고 잘 고정되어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푸시 버튼은 누를 때 이동 구간이 어느 정도 있어 눌러진 느낌이 확실히 있고요. 눌러진 상태와 안 눌러진 상태의 깊이가 명확하게 달라 구분이 쉬운 편이네요. Knob 다이얼은 적당한 회전 저항감을 갖고 있고 돌리는 손맛이 아주 좋습니다. 확실히 저렴한 제품들과는 달리 스위치 조작감이 좋은 편이네요. 그리고 3D 인쇄가 아닌 사출되어 매끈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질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일단 제품 레벨이 확 올라간 느낌입니다.
윙플렉스에서 판매하는 수직 거치대 이용해서 여기서는 거치를 해볼 텐데요. 42인치 TV 사용 중인데 지지대 높이도 충분해서 overhead 배치에 어려움은 없습니다. 게임 연동은 별도 키 설정 필요 없이 윙플렉스에서 제공하는 브릿지 소프트웨어만 실행해주면 끝입니다. 여기서 strobe light나 beacon light, nav light 옵션을 체크해두면 overhead 뒷면에서 해당되는 라이트가 게임과 연동돼서 깜빡이고요. 이 참 별거 아닌 기능 같은데 실 게임 시의 몰입감을 확 올려주더라고요. 윙플렉스사 제품을 써보면 단순히 cockpit과 비슷하게 만드는 것보다 cockpit의 느낌은 최대한 유지하되 flight sim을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몰입감 좋게 경험할 수 있도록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in-game 플레이를 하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야, 진짜 카메라 조작 없이 손끝으로 조작하는 이 느낌. Overhead가 생각보다 cockpit 느낌을 제일 많이 끌어올려주는 아이템이네요. 돔라이트 기능이 이렇게 cockpit 느낌 더해주는 포인트일 줄은 정말 몰랐는데 돔라이트 조작 시 하드웨어 돔라이트와 in-game 내 cockpit 라이트 변화가 싱크가 되니까 마치 잘 만들어진 cockpit 체험존에 입장한 것 같습니다. 진짜 cockpit 느낌 살려주는 건 overhead가 최고네요. 스위치 조작 느낌 너무 좋고 게임 sync delay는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생각보다 수직 거치대가 잘 버텨줘서 조작 시 안정감도 좋고요. 다만 너무 세게 밀거나 누르면 본체가 밀릴 수도 있어서 적당한 힘으로 조작하면 됩니다. 마우스로 조작할 때 만지지도 않던 공조 시스템이나 와이퍼도 만져보네요. 야, 이거거든요. Fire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요. 아무리 봐도 저 돔라이트가 아주 킥이에요. 돔라이트가 없었다면 아마 좋은 quality overhead 패널로만 느껴졌을 텐데 돔라이트로 인해 cockpit에 들어온 느낌이 더해져가지고 단순히 주변 기기 추가가 아닌 에어버스 cockpit 감성을 제대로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기능이 윙플렉스 320 오버헤드 패널을 사야 할 충분한 이유 같습니다. 물론 뭐 꼭 필요하고 효율적인 레이아웃 구성과 수준 높은 제품 quality가 기본이 되었기 때문에 돔라이트가 킥이 될 수 있었겠죠.
또한 오버헤드 패널 위쪽에 배치된 strobe light, nav light, beacon light도 flight 몰입감을 한층 올려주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를 해보면 훌륭한 제품 마감은 물론 완성도 높은 기능 구현, 그리고 예상치 못한 감성까지 599달러 가격은 이 품질과 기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감 그 이상을 얻었습니다. 역시 wingflex 제품 참 전부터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제품도 아주 자신있게 추천하겠습니다. 이상 wingflex A320 오버헤드 패널 리뷰였고요. 다음 영상은 wingflex FCU EFIS RMP 큐브 세트인 wingflex 큐브 콤보 리뷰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APU bleed off, APU master switch off, taxi light on 됐고요. 그리고 landing light, runway light 다 미리 켜놓고요. 네, dome light 끄고 됐습니다. Strobe light on. Overhead 뒤로 strobe light 깜빡 깜빡이는 거 보이시나요? 참 저런 깨알 구현까지. V1 rotate, positive climb, gear up.